배두훈 자기님, 자기님이 또 배드로맨스에서 굉장한 그 텐션과 그 acting을 볼 수 있잖아요.
네. 맞아요, 맞아요.
아, 그거 좀 탐나더라고요. 네. 아, 내가 거기에 좀 화났네? 아니, 나는 거기에 카메라가 있는지도 몰랐어.
아, 그 2층 무대.
오, 2층 무대.
2절 첫 verse 말씀하시는 거죠?
예.
네.
아, 거기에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할 줄.
아, 근데 그 부분 한번 보여주세요. 네, 가운데
아, 그 부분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
항상 그 민규 씨가 한을 갖고 있었거든요.
네.
두훈 형이 매번 민규 씨를 따라하니까 이번에 본인이 한번 따라해요.
네. 본때를 보여주겠습니다. 아, 오케이. 자, 거기 이제 가면은 이제 I want your heart, I want your desire. When you're in my room, when the baby see, I want your love. 한 다음에 여기서 acting. 요거 중요하거든요.
아, love love 다시 할게요.
자, one.
아, 다시 할게요.
아, 2, 3.
1, 2, 3, 4. I want your heart, I want your desire.
I want your heart, I want your
I want your love, love, I want your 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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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 I want your love.
네.
아, 이 포인트 있잖아요.
네.
마지막에 빠진 게 있어요.
뭐요?
I want your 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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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want your love.
아, 맞아. 턱이 있었어. 턱이. 맞아, 맞아, 맞아.
들어줘야 돼요.
들어갈 때도 이거 있어요. 하! 들어갈 때 확 할 때 한번 거기 해주고.
참 멋을 아는 사람이야.
지금 많이 왜곡돼 있는데, 자, 두 명 준비되셨어요?
아, 하나 더 있어요. 하나 더 있어요.
아, 좋아요, 좋아요.
하나 더 있어요.
아, 왜곡편 하나 더 볼게요.
Walk, walk, fashion week, work it out, big, big, big. 그 한 부분 하나 더 있었거든요. 아, 어쨌든 요게 제가 한번, 네, 나중에, 예, 한번 더 제대로
아, 좋습니다. 그러면 원조의 몸짓을 한번 얼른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아니, 여러분, 이제는 입으로 좀 즐길 준비 시간 됐으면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돼요.